벽강산기 많이 사랑해주시고 벽강산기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벽강산기입니다. 금일 장비 EW142 프로 그리고 EC602 프로, 볼보 6W랑 볼보 03 LC 계다 장비입니다. 차량이 저희 회사로 두 차 다 이제 새 차입니다. 저희 회사로 이제 입고가 돼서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오늘 찍을 영상은 제가 앞전에 몇 번 말씀드렸는데, 요즘은 저희가 03급 기준으로 당일 출고를 거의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일날 입고가 되면 당일날 오후에 출고가 될 수 있게, 물론 집게를 이식은 상관없는데 새로운 집게를 달게 되면 집게 업체랑 이제 스케줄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집게를 새로 달게 되면 거의 다음 날이고요. 집게를 저희가 이제 이식하는 경우에는 거의 당일 출고인데, 이 3사가 저희가 말하는 3사 볼보, 현대, 두산이 저희 회사의 새 차가 입고되는 시간이 다 틀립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볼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간이 오후 3시 40분인데 보통 이 시간에 저희 회사로 도착을 합니다. 차가 보통 3시에서 4시 사이에 도착하기 때문에 볼보 새 장비 같은 경우에는 당일 출고가 힘듭니다. 저희도 장비가 워낙 늦게 오기도 하고, 작업 시간도 볼보가 가장 긴데다가 장비가 또 늦게 와서 당일 출고가 힘들고요. 현대나 두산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일찍 도착합니다. 현대 같은 경우에는 빨리 올 때는 오전 8시에도 도착하고, 두산도 8시에서 늦어도 10시 사이에 오기 때문에 저희가 당일 출고가 가능하고요. 저희도 최대한 당일날 출고를 해서 고객님들 편의사항을 좀 생각해서 당일날 출고를 하려고 하는데, 새 장비 같은 경우에 저희 쪽으로 입고되는 시간이 거의 일정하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어떻게 스케줄을 최대한 당긴다고 해도 당일 출고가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타시는 장비는 저희가 이제 될 수 있으면 아침에 일찍 저희 쪽으로 입고를 좀 유도를 하는 편인데, 새 장비 같은 경우에는 그게 브랜드마다 이제 출고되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저희도 그 부분은 어떻게 당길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요. 볼보 새 차를 하시는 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볼보 같은 경우에는 저희 회사에 오후 3시나 4시에 도착을 하기 때문에 작업이 당일날 출고가 힘들다는 점, 그걸 좀 알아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현대나 두산은 보통 아침에 오기 때문에 저희가 당일날 출고도 가능하고요. 물론 집게를 안 달고 나간다는 가정하에 당일날 출고가 가능합니다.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이제 페인트까지 다 칠하다 보니까 뭐 색상을 조금 다르게 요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신차가 나오더라도 최소한 저희 쪽으로 보름 전에 연락을 주시고 색상을 정해 주시고 계약을 해 주셔야지 저희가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장비가 내일 출고인데 오늘 저희 쪽에 예약을 하시면 저희도 스케줄을 맞추기 힘들기 때문에 최소한 장비가 나오기 15일 전에, 보름 전에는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고 색상 그리고 여러 가지 옵션을 선택해 주셔야지 저희도 차질 없이 준비가 되고요. 출고를 최대한 맞출 수가 있습니다. 금일 영상은 이렇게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